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는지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아멘. 죄는, 죄라는 것은 감출 때 죄가 됩니다. 토설하고 회개하고 끄집어내면 죄가 죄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 순간 이제 죄를 타고 들어온 마귀는 힘을 잃게 되어버립니다. 마귀가 죄를 가지고 우리에게 힘을 못 쓰도록 이 그렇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죄를 회개하도록 말씀과 은혜를 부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죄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끄집어내는 순간 죄는 죄가 되지 않습니다. 마음에 마음을 닫고 회개하지 않고 버티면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자, 오늘 말씀에 끝까지 버틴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토설할 때 그 회개의 능력, 그 토설할 때 그 변화를 아시기 때문에 가룟 유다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적할 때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마귀다. 너희 중에 다 이 복을 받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꼭 집어가지고 가룟 유다 너 나 팔 거니까 너 마귀다. 그렇게 하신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말씀을 하시고 지난주에 그리고 유다에게 개인적으로 그 죄를 지적하십니다. 미워하시지 않기 때문에. 미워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막 드러내서 막 우리말로 막 구박을 주고 뭐 이렇게 쪽을 팔게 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말씀하시고 또 유다에게는 개인적으로 자기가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하면, 어, 회개하면 그 능력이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를 가룟 유다가 깨닫도록 지적합니다. 예수님께 끝까지 기회를 주시지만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지 않고 자기 마음을 굳게 했습니다. 그 증거가 삼십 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나가니 뭐라고요? 밤이르라. 이 밤은 그냥 저녁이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기록한 게 아니라 유다의 마음이 어떻다고 영혼이? 예, 밤이라 어둡단 말이에요. 결국 마귀가 유다 마음 가운데 들어가서 마음을 더욱더 강팍하게 하고 다시는 회개하지 못하는 자, 결국 가룟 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인생 결말이 자살해서 예, 죽어서 지옥 갑니다. 자, 시편의 말씀을 보면 다른 사람이 그 직분을 맡게 되고 그 자식은 고아가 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는 것처럼 집안에 저주가 흐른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무엇인가 하면요, 들리는 말씀 따라 내가 뭐 하는 일이라고요? 하나님 앞에 토설하고 회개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들리는 말씀 앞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회개하지 않으면 내 마음은 더욱 강팍해집니다. 다른 사람은 말씀이 오고 은혜를 받아서 어, 그래 반응하면 나만 뻣뻣하게 끝까지 버틴단 말이에요. 결국 망하는 대로 가고 맙니다. 자, 이것이 오늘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 하시고 앞에 하신 말씀이죠. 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고 이것은 단순히 발을 씻는 게 아니라 내가 말씀과 성령을 부어서 너희를 깨끗하게 하는 이 일을 새롭게 하는 이 일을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섬김으로 사랑으로 하겠다. 그리고 나서 세족식을 마친 다음에 내가 주와 선생으로 너희를 섬겼으니 너희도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이 일을 행한 것은 너희에게 본이 되기 위해서 행했다. 너희들도 형제들을 말씀으로 섬기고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생명 있는 생명 살리는 말씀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렇게 할 때에 어떤 일이 하냐면 어, 물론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알지만 이것을 행한 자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그리고 엘리야의 권능 모세의 권능을 주겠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 복을 모든 사람이 다 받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마음이 괴로운 겁니다. 이 말씀하시면 왜? 누가 걸리니까? 마음에 가룟 유다가 걸리니까. 이 말씀하시고 가룟 유다가 걸리니까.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이전 성경에 보면 민망히 여기셨다. 민망히. 이 말씀하시는데 가룟 유다가 보이니까 마음이 괴로우신 겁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삼 년 동안 함께 동거동락하면서 훈련했고 영가족으로 그런 다름없는데 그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파니까. 여러분, 현상금이 백억이 걸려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팔 수 없지요. 팔면 안 되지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은 다 여러분들에게 손가락질해도 누구를 손가락질하면 안 됩니까? 내 사랑하는 가족을 손가락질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 다 아셨단 말입니다. 아셨기 때문에 지금 심히 괴로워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어, 자세히 보면요, 들추어 내심이 있고 감추어 주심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들추어 내심이 있고 감추어 주는 것. 죄를 들추어 내야 뭐 한다고요? 회개하지요. 그런데 숨겨주면서, 숨겨주면 회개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 사람이라고 덜춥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을 자기 알겠지요. 그래서 기회를 줍니다. 자, 하지만 다른 사람 앞에서 그 죄가 드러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이 예, 상처를 받고 그 죄를 회개하기는커녕 뛰쳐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그걸 감춰준다는 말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면서 죄를 드러내며 동시에 유다를 대한 깊은 사랑을 가지고 품고 감추어 줍니다. 유다에게 회개하라. 이 말씀은 여기가 처음 아니죠. 이미 앞에서도 계속 말씀했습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오늘 읽어보면 해도 수차례 유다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마귀다. 너희가 나를 팔 것이다. 그러나 다는 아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회개하도록 죄를 자꾸 지적하고 드러내고 계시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알지 못하고 어떻게 해주고 있다고요? 감춰주고 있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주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이제 분위기가 어두워졌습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아멘. 어? 누가 예수님 팔지? 누가 배신을 때릴까? 여러분, 학교에서요, 자기 반에서 누가 한 명이 돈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한 명이 돈을 잃으면 나머지 모든 학생들이 다 죄인이 됩니다. 평소에 돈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의심하는 거죠. 오만 때만 사람들 다 의심합니다. 저 친구가 가져갔을까? 이 친구가 가져갔을까? 근데 알고 보니까 화장실에 흘리고 온 거예요. 자, 이렇게 뭐가 생기면 의심하는 일 하나가 딱 던져지면요, 전체가 다 의심한단 말이에요. 베드로? 아니면 의심하는 도마? 그때 가장 궁금하게 생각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알고 싶은 욕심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자기는 아니니까. 방금 내 발은 씻지 못하겠습니다 말하다가 예수님한테 한 소리 들었습니다. 지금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또 말하면 또 예수님한테 혼날까 봐 말을 못하는데 막 하고 싶고. 그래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아멘. 급하고 열정은 대단하고 인내는 별로 없으니까 도대체 누가 주님을 팔까 견딜 수 없는 거죠. 근데 주님 품에 누가 있습니까? 주님 품에 지금 딱 안겨 있는 사람 있죠. 예, 나이도 어리고 사랑받았던 요한. 예, 요한은 예수님 친척입니다. 친척. 자, 나이도 어린데 신앙이 좋아서 예수님 그를 사랑하셨어요. 요한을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으면 지금 요한이 예수님 품에 누워 있겠습니까? 의지해서. 그런 요한에게 베드로가 머리짓 한 거죠. 이렇게 머리짓, 머리짓. 이렇게 하면서 좀 알아봐, 알아봐. 자, 우리가 그렇잖아요. 직접 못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뭐 형이 뭐 이제 아버지한테 뭐 물어보려면 혼날까 봐 동생한테 가서 네가 좀 이야기해. 나중에 사탕 사줄게. 이렇게 뭐 하듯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한테 눈치댔단 말이죠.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물었다 했습니다. 서로 물었습니다. 주님, 내니까. 심지어 자기인지도 궁금한 거예요. 내가 팔아? 아닌데. 서로 이제 내가 혹시나 파는 사람이 될까 두려운 겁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에서 요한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이십육 절에서 대답을 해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있습니다. 자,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다. 이어서 가룟 유다에게 주었습니다. 자, 지금 이 떡은 무교병입니다. 유월절 앞두 무교병. 자, 무교병은 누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먹지 않습니다. 우리 식으로 이야기하면 식빵입니다. 식빵. 자, 식빵에 뭐 발라 먹어야 맛있습니까? 잼, 네, 잼. 자, 이스라엘 사람들도 무교병에 잼을 바릅니다. 초, 소금, 뭐 과일 이런 무화과나 포도즙 섞어가지고 소스를 만들어 찍어 먹습니다. 자, 이스라엘 전통에서는요, 선생이나 주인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제자나 종에게 그동안 수고했다 하면서 직접 딱 찍어가지고요, 딱 줍니다. 내가 너를 가장 사랑한다. 자, 그런 의미로 죽습니다. 자,
요한이 물어서 직접 가르쳐 줬는데 가르쳐 주신 내용이요, 요한이 들을 때는 순간 가장 사랑하시는 자에게 찍어주는 거단 말이에요. 헷갈리는 거죠. 자, 이 분위기에서 말씀을 자세히 이렇게 예수님이 딱 정확하게 마이크 잡고 자, 잘 들으라 한 게 아니고 흘러가듯이 말했단 말이에요. 요한이 들을 때는 어? 딱 들었는데 순간 말씀을 정확하게 이야기 못하는데 분위기가 어떠냐면 가룟 유다 찍어주니까 야, 가룟 유다 유월절 만찬 때 예수님의 사랑을 저렇게 받고 있구나. 나도 찍어주면 좋을 텐데 이 생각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좀 있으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왕이 되시면 아이고 가룟 유다가 제일 높은 자리 차지하겠구나. 난 줄 알았는데 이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 직접 어떻게 했다고요? 찍어서 주니까.
자, 분위기 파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는지라 혹은 줄로 생각하더라. 아무도. 아멘. 자, 아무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자라 의심한 흔적이요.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만약에 어느 정도 알았더라면 사도 요한 정도로 감을 잡았을 건데 그것도 제대로 못 잡는 겁니다. 아무도 눈치를 못 챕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가장 신뢰하는구나. 그러니까 돈궤를 맡았지. 아, 그리고 지금 뭐 이제 가서 명절이니까 물건을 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갑다. 오히려 가룟 유다를 부러워했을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하면서 누구의 죄를 지적합니까? 가룟 유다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요한은 주님이 가르쳐 주셔서 알았지만 이 사실을 백 퍼센트 알고 있는 사람은 오직 누구라고요? 가룟 유다 본인밖에 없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몇 번이나 일러주셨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오히려 주님의 신뢰를 받고 있는 것처럼 비치게 하셨고, 가룟 유다는 정확하게 자신의 죄가 예수님이 지적하시고 적발하신 것을 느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도 유다를 사랑하시는 행동으로 초를 찍어 주셨습니다. 유다야, 네가 나를 팔려고 하는구나. 하지만 나는 지금도 너를 가장 사랑한단다. 너를 가장 신뢰하고 있단다. 그러니까 돌이켜라. 가룟 유다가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왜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미 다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오늘 이 밤에 회개하지 않고 가룟 유다가 나가면 예수님 팔 것이고 그 후에는 목마, 목매달아서 자살할 것임을 주님이 아셨기 때문에 그 목매담의 끈이 떨어져 창자가 끊어져 죽게 되고 아내나 자식이 저주를 받을 것을 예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 직분을 타인에게 넘겨지게 되고 가룟 유다는 지옥에서 고통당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민망히 여기시면서 계속해서 가룟 유다가 회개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자, 성도 여러분, 지금 이런 모습이 가룟 유다에게만 해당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제 문제죠. 그 죄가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그 죄가 나를 진노와 심판의 자리로 끌고 갑니다. 지금도 우리 예수님 내 죄를 지적하시되 나만 아는 방법으로 지적하십니다. 설교 말씀은 전하는 자와 들으시는 성도, 이거 다 저도 해당되는 말씀이죠. 저도 그런 경험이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꼭, 꼭 설교를 하는데 설교가 꼭 목사님 꼭 나를 갖다가 지적하는 것 같다고, 내 꼭 대놓고 내가 보고 들으라고 하는 말 같다고. 그건 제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나를 꼭 꼬집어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할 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내 들으라는 소리예요. 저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마음이 찔리니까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찔리니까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럼 멈춥니다. 못하지요. 제가 제 스스로 찔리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의 죄를 지적하시는데 다른 사람은 눈치를 못 채게 하시면서 내 죄를 적발해 주십니다. 그러면 회개하고 자복하면 내 영혼이 회복되고 강건해집니다. 자, 이 은혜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죄를 우리 주님께서 지적해 주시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깨달으시길 축복합니다. 지적할 때 다른 사람 앞에서 공개 심판 그렇게 하시지 않고 어떻게 해요? 나만 알도록, 나만 돌이키도록 그렇게 또 드러내시고 또 감춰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내가 돌이켜 회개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자 하신다는 사실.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향해서 예수님께서 충격적인 말씀하시죠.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날 밤에 예수님은 붙잡혔었고 다른 제자는 다 도망갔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어떻게 쫓습니까? 가까이서 쫓아야 되는데 멀찍이 따라갔단 말이에요. 멀찍이 따라가니까 예수님 부인하지요. 우리 주님을 따르려면 가까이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멀찍이 따르면요, 죄짓습니다. 자, 세 번째 맹세 저주까지 하죠. 어린 여종 앞에서 나 모른다 맹세하고 저주합니다. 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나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나 무슨 차이입니까? 뭐 일명 도찐 개찐이죠. 똑같습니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중에 베드로는 어떻게 됩니까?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자살했죠? 어, 베드로 자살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 설교에 삼천 명이 믿고 돌아오는 초대교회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는 한 번 팔았지만 베드로 예수 저주하면서까지 맹세하고 부인했단 말이죠. 똑같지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차별하십니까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실패한 베드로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이전에 하던 세상 일 고기 잡으러 가겠다고 갔습니다. 왜? 양심에 찔리니까 도망가 버립니다. 여러분, 사명에 실패한 사람이 세상 일 잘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한 삼 년 만에 그물 잡았습니다. 아, 오랜만에 그물 잡았는데 한번 손맛을 좀 볼까? 그렇게 해서 자기가 늘 가던 그 갈릴리 포수, 뭐 다 알죠. 어디에 고기 많고 어떤 때 가면 어떤 고기가 잡히고 그렇게 해서 갔습니다. 밤새도록 고기 잡았는데 잡았습니까? 단 한 마리도 못 잡았지요. 이제 새벽 되니까 고기 없을 때 갑자기 어떤 사람이 해변가에서 뭐라고 합니까? 고기가 잘 잡히느냐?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봐라. 던졌더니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 모나미 볼펜에 백오십삼 있죠. 자, 그 백오십삼인데 백오십삼 마리 잡혔단 말이에요. 그때 요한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처음 주님이 베드로, 베드로를 부르실 때 똑같이 했죠. 예, 누가, 누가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 똑같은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바로 호수로 뛰어들어서 수영을 하고 해변가 갔더니 예수님께서 숯불을 피워놓고 생선을 가져와서 굽고 있습니다. 숯불. 숯불 생각나죠? 베드로. 추워서 숯불에 딱 갔더니 거기서 불 쬐고 있고 저 거리가 여기 앞에 한 천 정도 됩니다. 우리 곡성천. 저 앞마당 안에 예수님 신문당하고 계시고 거기서 예수님 눈빛과 베드로의 눈빛이 딱 마주쳤단 말이죠. 외면합니다. 숯불에서 춥다고 불 쬐고 있죠. 이 숯불. 예수님이 숯불 피워놨죠. 떠오르겠습니까? 안 떠오르겠습니까? 떠오르지요. 내가 예수님을 저주했구나. 그리고 예수님 생선을 주면서 묻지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아시잖아요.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느냐 이 말이죠. 두 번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아시지요. 내 양을 치라. 네가 왜 여기 있느냐 또 물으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물으니까 베드로가 깨달았죠. 그리고 주님, 주께서 아십니다. 주님 왜 세 번 물었을까요? 왜 세 번 물었습니까? 예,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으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저주까지 했으니까. 불을 쬐고 있는 것처럼 숯불 앞에서 새벽에 세 번 부인하고 마지막 저주까지 하시 예수님 마지막 세 번까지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누구만 알까요? 베드로만 안단 말이죠. 제자들 알까요? 모릅니다. 제자들. 예수님 이렇게 제자들을 모르지만 베드로의 죄를 적발하시는 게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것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 양을 쳐라. 다른 제자들은 아무도 모르게 눈치채지 못하게 베드로만 알도록 죄를 지적해 주셔서 사명의 자리로 부르고 계시단 말이에요. 자, 성도 여러분, 지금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오늘 우리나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오늘 주님은 오늘 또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 죄, 그것도 나만 알도록, 내가 내 지은 죄 나만 알도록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것을 말씀을 통해 지적하시고 적발하신단 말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가룟 유다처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스스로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주님을 향해서 등을 돌리고 나가면 밤이 된단 말이에요. 회개의 자리에 앉지 않고 뛰쳐나가서 회개하지 않고 마음을 강팍하게 하면 그 영혼이 어둡게 된단 말이에요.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베드로처럼 다시 회개하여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면 위대한 지도자 하나님의 쓰임받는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를 적발하실 때 나만 아는 방법으로 적발하십니다. 그때 나에게 있어서 가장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예, 그렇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나도 그 사랑에 반응하는 겁니다. 다른 다 핑계 이유를 갖다 붙여서 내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마시고 나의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말씀 앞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내가 자꾸 그 말씀에 대해서 그 사랑에 대해서 거절하게 되면요, 이제도 나도 모르게 이 죄성이 내 안에 강해져가지고 나도 모르게 마음이 강팍해진다는 말입니다. 신명기 구 장 말씀처럼 목이 굳어지고 점점 내 마음이 굳어지게 되면 가룟 유다 같은 인생이 됩니다. 가룟 유다가 아니라 베드로처럼 나의 죄를 드러내실 때 내가 주님 앞에 늘 진심으로 회개하며 돌이키심으로 다시 사명의 자리, 말씀의 자리, 성도의 자리, 우리 이 자리를 다시 앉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 사랑, 은혜를 여러분들 누리시고 더 하나님 나라에 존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